즉시 교환 티켓 같은 경우에는
스피드가 생명인 한국인에게 꼭 필요한 아이템.
네, 이거 없으면은 답답할 수도 있습니다.
<laughs> 사실 저도 한 번도 나무위키에 플레이오가 있을 거라 생각하지 않는데 지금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위키 플레이오 장난 아닙니다.
<laughs> 무서운데? 무료 업데이트가 7일 전에. <laughs>
네, 플레이오 나무위키를 한번 읽어볼 건데요. 저희 플레이오 같은 경우에는 일종의 앱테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희 내부 서비스에는 멤버십 등급이라는 게 존재하는데 이거 멤버십 등급에는 브론즈, 실버, 골드, 플래티넘, 그리고 마스터라는 랭크가 존재하는데요. 약간 게임의 랭크 시스템 같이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게 높아질수록 사용자에게 혜택이 많이 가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등급이 더 높아지면은 더 좋은 아이템들로 드리고 있고요.
마스터 등급 그리고 플래티넘 등급 분들에게는 플레이오에서 직접 선물을 선정해서 매달 보내드리고 있어요.
네, 저희 플레이오 멤버십 등급을 달성하게 되면은 저희 아이템을 드리는데요. 그런 아이템의 종류에는 gem boost 티켓, gem 꾸러미, gem 레벨 경험치 포션 이렇게 세 가지를 드리고 있습니다.
팁이 있네요.
팁은 저도 몰라가지고
여기 잠수를 타는 행위는 비추천한다. 이건 정말 맞는 말인데
버그가 꽤 자주 발생하는 편이다.
<laughs> 어떻게 생각해요?
이거에 대해서는 저도 좀 죄송하게 생각하는 게 이게 사용자들의 편의를 위해서 뭔가 시스템을 하나 추가하면은 그 부분에서 또 연관돼 가지고 어느 부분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 말했다시피 사소한 버그들은 금방 수정되는 편이기 때문에 걱정을 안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업데이트 전까지는 무조건 거의 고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다 프로필에서 아바타를 변경할 수 있다. 저희는 프로필에 아바타가 따로 있어요. 여러 이벤트를 달성하거나 아니면 구매를 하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 아바타 중에서도 플레이오 공식 캐릭터로 만든 아바타들이 있습니다. 지금도 제가 보기에는 뉴비를 위한, 이거 말하면 안 되나? 추석, 설날, 발렌타인데이 이런 토픽이 있을 때마다 아바타들이 또 달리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네.
우리 플레이오 캐릭터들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정말 귀엽습니다. 전 버디가 좋아요. 젬 하트코인은 전부 업데이트로 명칭이 변경되었다. 이 부분을 작성해주셔서 좀 감사한 게, 그전에는 저희가 XP 이게 gem이었고 CP 이게 하트였고 톨 이게 코인인데 이 명칭들이 계속 혼동이 되다 보니까 많이 헷갈려들 하셔서 아직도 이런 부분이 발생하면 계속 변경을 하는 과정을 거치고 있어요. 누가 쓰셨는지 몰라도 감사합니다. <laughs> 이게 행운상자라는 시스템이 있어요. 플레이오 안에는.
2%?
네. 근데 이게 퍼센티지에 따라서 행운상자에서 나오는 상품이 달라지는데 2%의 확률이지만 그 600코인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저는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지만 <laughs> 근데 여기 <laughs> 이렇게 퍼주다가 회사 망하는 거 아니야? <laughs> 이렇게 해서 <laughs>
그리고 친구 초대 관련해서 조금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기 적혀 있다시피 친구 추가가 아니고 친구 초대,
고객센터 문의가 굉장히 많이 와요. 내가 친구가 200명인데 왜 젬이 더 안 들어오냐. 아닙니다.
친구 추가가 아니고 초대를 해주셔야 됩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네.
모든 게이머의 자부심이 되는 그날까지 플레이오의 디디.
팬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알람 설정. <laughs> 이거 팔 흔들지 말고 그냥 이렇게?
아, 이거 이 팔을 흔들어요, 그럼.
여기로?
알람 설정! <laughs> 깔깔.
<laughs>
정신 나갈 것 같아요. <laughs>